안녕하세요. 내과 주치의 그리고 심장 전문의로서 여러분들을 뵙고 있는 황인용입니다. 오늘은 우리 남성분들이 평소에 궁금해하시는 주제이자 집에서만 이야기하고 차마 밖에서 서로 이야기 못하는 주제, 바로 소변은 앉아서 봐야 하는가 서서 봐야 하는가, 과연 어느 쪽이 건강에 좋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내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야! 아, 야가 아니죠. 예, 어, 여보 와서 이것 좀 봐봐. 선생님도 앉으라잖아 라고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궁금하실 테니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앉아서 소변을 보면 방광이 훨씬 더 잘 비워진다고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전립선이 커진 분들은 서서 볼 때보다 앉아서 소변을 보게 되면 잔뇨, 즉 소변을 다 보고도 남는 소변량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네덜란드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전립선 비대증 환자들도 소변을 볼 때 배뇨 속도는 빨라지고 잔뇨량은 확실히 줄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즉, 앉아서 소변을 보니 더 시원하다라고 하는 게 기분 탓뿐만이 아니라 실제 의학적 사실인 거죠. 전립선 문제가 있는 남성분들께서는 다 공감하시겠지만 전립선이 커지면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자꾸 끊기고 분명 다 본 것 같은데도 찝찝한 경우가 생깁니다. 앉아서 볼 경우 골반근이 이완되면서 소변이 더 원활하게 나가고 잔뇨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전립선 비대증 환자들에게는 앉아서 보는 것을 의학적으로 권장합니다. 자, 또 현실적인 문제 하나. 서서 보면 소변이 눈에 보이지 않게 사방으로 튑니다. 바닥, 벽, 심지어 옷에도 묻죠. 이걸 또 연구한 결과가 있어요. 세상에 별걸 다 연구한다, 그죠? 예, 서서 소변을 보면 평균적으로 삼천이백 개 정도의 미세한 소변이 주위에 튄대요. 앉아서 소변을 보게 되면 팔백 개 정도라고 하고요. 대략 사분의 일 정도 되는 거죠. 집안에서 남편 때문에 화장실 들어가기 싫다라는 이야기가 왜 나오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반대로 앉아서 보면 이 문제를 크게 줄일 수 있어 집안 위생과 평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됩니다. 앉아서 볼 때는 배에 힘을 덜 주니까 배뇨가 더 편안해지고 변비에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공공 화장실이나 급할 때는 서서 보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쩌면 정답은 집에서는 앉아서, 밖에서는 상황에 맞게 균형이 중요합니다. 오, 자, 중요한 한 가지, 어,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특히 연세 많으신 남자분들, 그리고 전립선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내가 아침에 일어났더니 어지러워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분들께서 아침에 화장실을 가셔서 소변을 보시고 나서 어지러움증을 느끼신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쓰러지시거나 그래서 병원으로 실려오시거나 응급실로 가시는 경우도 저는 종종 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특히 소변을 앉아서 보시는 습관을 들이신다면 혹시나 모를 이런 위험한 일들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젊고 건강한 분들은 큰 차이가 없지만 나이가 들거나 전립선 비대증이 있다면 앉아서 보는 것이 건강에 확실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위생과 가정의 평화를 생각하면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의사로서 드리는 권고는 집에서는 앉아서 소변 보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방광 건강, 전립선 건강, 그리고 가정의 청결과 평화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입니다. 오늘은 살짝 유머러스하게 풀었지만 실제 연구 결과로 뒷받침되는 중요한 의학적인 권고입니다. 작은 습관이 건강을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내 건강은 누가 챙겨주지 않더라도 내가 꼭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아는 만큼 건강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건강에 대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콩닥콩닥 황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